안녕하세요. 골프 evangelist 마인드골프입니다. 마인드골프의 품격 있는 시사골프 이야기 제오십육 번째 샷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 그 미국 프로 그 골프협회에서, 미국은 이제 유에스지에이라는 미국 골프협회가 있고요. 그 PGA of America라고 해서 그 미국 투어 쪽 관련한 골프협회가 있는데요. 그 미국 프로 골프협회에서 올해 이제 세계 대회, 그쪽에서 관장하고 있는 세계 대회에 그 PGA 챔피언십, 메이저 대회인 PGA 챔피언십하고 여자 PGA, LPGA 챔피언십, 그리고 시니어 PGA 챔피언십, 이 세 개의 대회에서 range finder, 그러니까 이렇게 거리를 그 레이저로 보는 측정하는 장치에 대해서 허용을 하겠다. 그러니까 연습 라운드에서는 보통 허용을 하는데요. 그게 실제 플레이할 때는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그 허용을 하지 않습니다. 원래 이천십구 년에 개정된 룰 그 사 점 삼 에이 항에 의하면 그 거리를 보는 그 range finder의 그 도구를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신 그 투어를 할 때 그 위원회에서 그 디바이스를 쓸 수 있는, 그 장치를 쓸 수 있도록 허용한 대회에서는 이제 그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었는데요. 대부분의 그 골프 투어에서는 이 장치 range finder를 쓸 수 없도록 허용해 준 적이 거의 없는데, 전격적으로 이 피지에이에서 그 협회에서 이 세계 대회, 그 남자 대회, 여자 대회, 그리고 시니어 그 챔피언십 대회에 이 거리를 보는 range finder를 허락하도록 올해 이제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어, 남자 시니어 대회는 오월이고 여자 대회는 유월인데요. 실제 이 플레이할 때 이 명분이 뭐였냐 하면은 경기 속도를 좀 더 빠르게 하겠다라는 게 가장 큰 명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대부분의 그, 그 선수들과 캐디가 어떤 조합으로 해서 거리를 측정하는 거는 워낙 이제 거리를 아주 촘촘하게, 실제 yardage book에 보면 그 페어웨이의 어떠한 지점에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게 yardage book에도 표시가 되어 있어서 그 다음에 그 지점 기준으로 몇 발자국 앞뒤로 이제 그렇게 측정을 하는데 거의 아주 정확합니다. 그 대회에서 주고 주는 이 거리 정보라든지 아니면 그린의 앞뒤 폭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주기 때문에 거의 측정하는 데 있어서는 거의 정확한데, 문제는 이제 elevation이라고 하는 높낮이, 그 코스에 높낮이가 있을 경우에는 조금 이제 좀 감안을 해야 되고, 거기에 더 바람, 바람의 방향이 어느 방향이고 어느 정도의 세기냐에 따라서 골프에서 이제 창의력이 필요한 그런 부분인데요.
실제 이제 그러한 디바이스를 이용해서 어떤 거리 정보를 득하는 것, 거리 정보를 갖게 되는 것은 골프의 원래 취지에 좀 어긋난다라는 측면이 있다가 점점 이제 기술이 발달되고, 어, 많은 이제 요소 중에 하나가, 그 룰이 바뀌는 요소 중에 하나가 플레이 속도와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현대인들이 사는 패턴이 점점 빨라지고 골프에서 플레이하는 시간 자체가 점점 이제 길어지다라는 상대적으로 느끼는, 뭐 마인드골프 같은 경우는 그 십팔 홀 네 시간 반 이렇게 치는 시간이 이렇게 길게 <laughs> 느껴지진 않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이게 시대의 흐름이잖아요. 그리고 또 경기를 이제 플레이하는 그 선수들 같은 경우도 그렇고 중계를 하는 입장에서도 경기 속도를 좀 더 빨리 하는 측면에서 레인지 파인더로 정확한 거리를 측정하게 하는 것까지 허용을 한번 해보자라는 그 취지를 미국 PGA 골프협회에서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한번 도입을 해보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건 시대의 흐름이기 때문에 언제이냐의 차이지 아마도 대부분의 모든 대회에서 이제 허용이 될 것 같고요. 일단 어떻게 보면 좀 시범적으로 적용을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미국 프로골프협회장이 얘기한 게 챔피언십 대회에서 경기의 흐름 향상에 도움을 주는 방법에 늘 관심이 있었다고 하면서 거리 측정기 사용은 이미 경기에서 흔하고 골프 규칙에도 올라와 있다. 아까 마인드골프가 얘기했죠. 이미 경기 규칙에도 위원회가 허용하면 플, 그 플레이, 그 쓸 수 있다라는 경기 규칙은 이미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선수들과 캐디들은 오래전부터 연습 라운드에서 이 거리 측정기, range, range finder를 이미 썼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실제 투어에서도 그 경기 속도나 흐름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좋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적용을 하는 겁니다. 다만 그 아까 얘기했던 elevation, 이 그 레인지 파인더를 이렇게 살짝 기울이면 그 기울인 정도와 거리를 보고서 그것을 감안한 그 거리 또는 이제 클럽을 그 추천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될 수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기능을 쓰지 못하게 하고요. 아마도 이제 그 기능은 이제 투어에 들어갈 때는 그 기능이 없는 디바이스 또는 그 기능을 이제 사용 못하도록 꺼놓고 플레이를 해야지, 만약에 그 위아래 그 elevation, 그 고도를 볼 수 있는 기능을 넣게 되면 또 실격 처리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회 그 PGA 챔피언십, LPGA 챔피언십, 그리고 시니어 그 챔피언십에서 그 레인지 파인더를 쓰는 모습, 아마 대부분의 선수가 쓸 것 같은데요. 안 쓰는 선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 쓰는 모습을 이제 투어 중계에서 보게 되면 또 그 또한 또 좀 새로운 광경일 것 같습니다.
우리 아마추어 골퍼들 같은 경우는 전문 캐디도 없으니까 당연히 그 레인지 파인더를 쓰는 건 너무나도 또 당연한 거고요. 뭐 마인드골프는 목측을 하는 걸 좋아해서 아직까지는 레인지 파이-, 레인지 파인더를 쓰진 않는데, 뭐 점점 좀 지금 정확하게 치고 싶은 분들은 하나씩 구비해서 가지고 있는 것도 좋습니다. 점점 과학기술이 좋아지면서 거리를 보는 그 숫자는 되게 정확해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 또 코스에 있는 말뚝이나 바닥에 있는 정보를 이용할 수도 있지만, 코스에서 조금 벗어날 경우에는 그 정보를 읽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또 새해 시작하면서 하나 정도 장만하시는 것도 권고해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PGA 투어에서 그 메이저 대회 세 군데에서 세, 세 대회에서 이 거리 측정기를 쓸 수 있도록 허용했다라는 기사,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어떻게 이제 활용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히 그 전해드렸습니다. 이상 골프 이벤젤리스트 마인드 골프였습니다. 항상 배려하는 골프 하세요. Don't worry, just play mind golf. Bye!